행복한 아침입니다. 1월 14일 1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신명기 17장 1절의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흠이나 악질이 있는 소와 양은 아무것도 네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지 말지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것이 됨이니라. 불완전한 제물은 그리스도를 올바르게 예표하지 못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물들은 반드시 흠이 없는 것으로 구별하여 드리도록 했습니다. 무엇이든 최상에 미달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업에 드릴 만한 가치가 없습니다. 여기서 최상은 비용의 문제가 아닌 마음의 문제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최선의 것을 받을 자격이 있는 분이십니다. 그것을 그분께 드리지 않는 것은 그분을 경멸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 별로 가치 없거나 우리의 희생을 크게 필요로 하지 않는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하나님께 참람된 것으로 여겨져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당신께 드리는 것들이 쓸모없어 버려지는 것이 아닌 우리가 드릴 수 있는 최선의 것이 되도록 도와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 중 단 1분이라도 하나님께서 내 생각 속에 계시기를 소망합니다.